콜트, 레온, 불, 니타, 학교 가자.
음.
누군가 부정행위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누구지? 니타 아니면 콜트?
Hmm.
콜트, 이상하게 앉아있네. 컨닝 방지용 특수 안경이 필요해. 안경 프레임에 투명 플라스틱을 붙여요. 빨간 글라스 페인트를 칠하고 검정 폼페이퍼로 안경테를 만든 뒤 안경에 붙여주세요. 뭐가 보이는데? 컨닝 페이퍼! 뭐라고? 안 돼요, 선생님! 내가 경고했지? 부정행위 금지야. 어, 타이밍이 안 좋네. 들어와, 불, 앉아. 여러분, 새 친구가 왔어요. 레옹. 안녕, 레옹.
음.
Hmm. Hmm.
누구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학교의 규칙이야. 열심히 공부하면 보석을 받고
Mm-hmm.
나쁜 짓을 하면 보석 따윈 없어. 또 가장 많은 보석을 받은 사람은 올해의 최고상을 받아.
Oh.
우와, 모두가 보석을 받을 자격이 있어. 보석이야. 단단한 설탕을 녹여요. 식용색소를 첨가하고 실리콘 틀에 부으면 다양한 색의 식용보석을 만들 수 있어요. 지퍼백에 담고 브롤스타즈 로고 가방에 넣을게요.
Oh.
어, 귀여워. 괜찮네.
음.
음, 너무 좋아. 뭐?
음?
그걸 왜 먹어?
Hey.
이거 사탕이야? 진짜 보석이 아니고? 포코와 함께하는 음악 시간. 새로운 멜로디를 배웠으니 이제 너희 차례야.
Hmm.
이런, 음악이 엉망이야. 복수할 거야. 음파 공격! 도망쳐야 해. 내가 뭘 놓쳤지? 넌 조용하군. 잘했어. 여기 보석이야.
Hmm.
왜?
음?
이건 불공평해. 하나, 둘, 셋, 시작! 안 돼. 네 임무는 보석을 얻는 거야. 다음, 모자라. 불! 무슨 짓을 한 거야? 보석을 얻었다. 천장을 부셨잖아. 누가 보상할 거야? 어서 보석으로 지불해. 폴리머 찰흙을 고르게 펴고 황소 모양을 잘라요. 지시에 따라 구우고 색칠해요. 펠트 눈과 베이스를 붙이고 벨트에 붙일게요. 다 가져가세요. 전 이제 거지예요. 불! 이리 와.
Huh?
너, 나, 결투!
Oh.
준비해. 까불지 마. 하하하.
Oh. 음.
에잇! 잘 가. 불은 수업이 지루하대요. 니타!
음. 음. 음.
니타! 니타! 원하는 게 뭐야? 지우개 있니? 응, 특별한 지우개야. 지우개 두 개를 붙여요. 발 모양으로 자르고 금색으로 칠해요. 윤곽을 검정으로 더하고 끈을 연결해요.
음.
여기 있어, 불.
Oh.
오예, 고마워. 천만에.
음.
알았어, 고마워.
Huh.
지우개 여기 있다. 와!
음.
Huh?
선생님, 사과 드세요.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이세요. 어, 새 보석.
음. Mhm.
오, 보석! 나도 갖고 싶어.
음.
부와 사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연기해야겠다.
음.
선생님, 받으세요. 스피너에 검은색 종이를 부착해요. 금색 폼페이퍼 별, 검정 원, 금색 해골을 더해요. 흰 폼페이퍼 날개를 옆면에 더하고 배지핀을 뒷면에 둘게요. 어? 배지가 도네? 고마워. 그게 끝이에요? 응, 자리에 앉아. 내 계획은 실패야. 콜트는 오래 앉아있는 게 힘들어요. 좋은 꿈 꿔. 음. 자는 사람 누구야? 콜트? 야, 불! 이리 와.
음.
그래, 확실히 잠들었어. 틱택톡 할래? 좋지. 오! 내 차례야. X! 오! 아싸! 이겼다! 아니야, 내가 이겼어. 넌 졌어.
음.
아, 잠들었네. 왜 웃는 거야?
음.
누구 짓이야? 너야? 알아내고 만다. 음. 학생들은 어딨지? 수업이 시작됐는데. 이제 오네. 또 지각이야. 벌로 보석을 뺏는다. 앉아.
음. 음.
글을 쓰렴. 어, 곧 돌아올게. 기다려. 뭐지? 선생님이 안 오셔. 가자, 얘들아.
음.
불, 정신 차려. 우리 갈 거야. 책만 읽어도 되는데 왜 수업을 하나요? 잘 자요, 벨 선생님.
음. 음.
얘들아, 봐봐. 리코 로봇이야. 안 돼! 플라스틱 병의 바닥을 잘라요. 두꺼운 종이로 구멍을 막고 푹신한 찰흙으로 손을 만들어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스티로폼을 자른 뒤 네일 파일로 다듬어주세요. 통에 조각을 붙이고 플라스틱 방구와 보석으로 눈을 만들게요. 찰흙 팔과 다리를 더하고 칠해요. 파란 펠트로 조끼를 잘 만든 뒤 피규어에 입히세요. 찰흙총을 손에 쥐어줘요.
오.
이건 그냥 껌인데? 아프겠다. 어, 마지막 껌은 내 거야. 콜트? 이게 무슨 일이야? 보석 하나 감점.
음. 흠.
이런 행동은 용납할 수 없어. 부모님께 전화해야겠다. 천재야, 콜트. 얘들아, 오늘 시험이다. 안 돼. 말도 안 돼. 레온? 또 투명인간이야? 에휴, 땡땡이 쳤네.
음.
행운을 빌어, 모두들. 잘 풀어. 도움이 필요해요. 가방을 꺼내고 안에는 뭐가 있나요? 상자 모양의 가방을 만들어요. 펠트로 포장할게요. 빨간색 펠트원을 삼 등분하고 둥근 종이를 덮어요. 손잡이를 상자에 붙이고 플랩에 검정 펠트를 부착한 뒤 빨강 펠트로 모서리를 장식해요. 옆면에 더하고 웨빙 리본끈을 뒤에 붙일게요. 오, 바나나! 좋았어!
어?
새 총이야. 완벽한 타이밍. 시험지 잘 가.
아하.
예! 난 높은 성적인 시험지를 받았어. 우후! 보석 받았다. 자, 때가 왔어. 보석을 세보자. 음, 동점이네. 그럼 상은 누가 받지? 여기, 스퀵시야. 분리 가능한 플라스틱 달걀을 점토로 싸요. squeak 모양으로요.
칼집을 넣고 점토가 굳을 때까지 기다린 후 피규어를 칠해요. 속에 파란 슬라임을 넣고 펠트에 조각을 붙일게요. 우와! 불! 일어나! 멋진 상이야! 그럼 스퀵은? 어딨어?
What?
누가 상을 가져갔어?
Hmm.
레옹! 이 스퀵은 내 거야. 귀여워라. 아, 레옹은 보석이 세 개 반이네. 네 거야. 너무 끈적해. 아, 진짜 끈적해. 얘들아, 가자. 학교에서의 브롤스타즈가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을 달아주시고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누구인지 알려주세요. 니타, 콜트, 불, 레온, 벨. 트름트름의 재밌는 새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세요.